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힐링 친구의 헤라.
클로이입니다.
네, 클로이님. 저희가 몰아서 유튜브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찍고 있습니다. 같은 의상인 <laughs> 것에 이해를 부탁드려요. 오늘의 질문은 무엇인가요, 클로이님?
에니어그램에서 아홉 가지 유형은 무엇인가요?
네, 아, 정말 핵심적인 질문이고도 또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지 저도 음, 많이 고민이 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.
네.
그런데 오늘은 아주 가장 어떻게 보면 지난 화에서 말씀드렸던 신의 아홉 가지 면모이다 했을 때 뭐라고?
네, <laughs> 뭐라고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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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xcuse me 했던 그런 느낌을 여기서 한번 얘기해볼까 해요.
진짜? <laughs> 음, 네.
어, 유형의 행동적인 특징은 너무나 많이 알고 계신 경우도 많고, 제가 봤을 때는, 음, 그것보다 더 중요한, 네, 정말 나는 어떤 씨앗으로, 어떤 본질로 신이 내가 어떤 인간 세상에 필요함이 있다고 여겨지셔서 이 인간 세상으로 내보냈을까의 의문을 가지고 한번 풀어보면 어떨까요?
음. 네, 정말 궁금해요. 신의 아홉 가지 면모라고? 그 중에 내가 한 면모를 갖고 있다고?
네. 네.
차례대로 말씀해 주실래요?
먼저 클로이님한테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.
네.
어떤 신의 면모를 갖고, 갖고 있었으면 좋으시겠어요?
초능력? 모든 걸 다 바뀔 수 있는?
아, 신이 초능력이 있나요?
창조하잖아요. 전지전능하다고 알고 있고, 어, 그런 것 좀 갖고 싶죠?
아.
그리고 화내지 않음? <laughs>
<laughs> 신 화낼 것 같은 느낌 뭐죠? <laughs>
아, 화내, 신은 화내지 않겠죠. 특히 이제 가까운 사람한테 화낼 때 스스로 싫죠.
음.
그러니까 만약에 신이라면 안 그럴 수 있지 않을까?
어, 그러시군요. 그러면 사 번 유형이라고 생각되어지는, 스스로 생각하시는 <laughs> 클로이님은 신의 근원과 깊이라는 본질을 가지고 계세요.
네, 정말 와닿지 않는 얘기네요. <laughs> 근원과 깊이라니 그게 무슨. <laughs>
어, 클로이님한테 신은 어떤 것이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지, 그 깊고도 깊은, 만약에 지구라고 한다면 핵 같은 걸 심어 놓으셨어요.
네.
네, 그래서, 어, 어떤 일이 있거나 어떤 문제에 부딪히더라도 클로이님은 항상 더 깊이, 더 근원을 찾고 싶어 하시죠.
음. 네. 네.
네.
네.
그 중에, 그 중에 가장 근원이 되는 것은 나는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.
<laughs> 아. 음.
네, 도대체 나는 누구인가 라는 그 근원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죠.
어. 그 말은 동의가 되는데 그게 신의 한 면모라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, 저한테는.
아까 말씀하신 그 말하고 별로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.
음. 어떤 거?
창조성. 네, 신은 나를 왜 창조했으며, 어, 그 창조는 어디로부터 시작되었을까?
아. 네.
네, 그게 근원 아닐까요?
음.
그래서 사 번 유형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분야가 창조이기도 합니다.
어, 그래요. 그럼 다른 유형은 어떻죠?
네. 음, 이번에는 제 유형 육 번 유형부터 얘기해 볼까요?
네.
어, 육 번 유형은 어떤 안내, 네, 그리고 깨어남의 신의 가지고 있는 그 면을 선, 선물 받았어요.
음.
네, 이 안내라 함은, 어, 우리는 살아가는데 굉장히 매뉴얼을 많이 받죠.
음.
네, 티비를 사면 매뉴얼이 오고 핸드폰을 사도 매뉴얼이 오죠. 어떻게 쓰는지.
네.
그쵸? 그렇다고 한다면 육 번 유형의 안내와 이 깨어남은, 어, 마치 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의 매뉴얼을 알고 있는 사람하고 비슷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, 어, 그리고 보통 인간은 잠들어서 산다고 하잖아요.
네.
깨어나지 못하고. 근데 깨어나서 이 세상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매뉴얼을 알려주는 사람들, 그것의 본질을 알고 있는 사람들.
오.
네, 이런 게 육 번 유형의 신의 면모이죠.
음. <gasps> 정말 그걸 알고 있다면 세상 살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죠. 근데 그게 본질이다 보니 그 본질이 자기한테 있는 줄을 모르고 외부에서 미친 듯이 찾아 헤매고 마치 남들이 그걸 알 것 같아서 남한테 많이 의존하고 그걸 알 것 같은 권위자를 찾아다니는 게 육 번 유형의 성격 패턴입니다.
음. 네. 네. <laughs> 아. 음. 음. 아, 그게 본인한테 선물로 씨앗으로 있지만 못 찾아서 밖에서 그걸 찾는다고요? 음, 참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
네. 인간의 삶은 참 아이러니합니다.
<laughs> 네.
자기가 가장 가지고 싶은 것이 자기 안에 있는 줄 모르고 항상 찾아 헤매는 것이 인간의 인생이거든요.
네. 아. 다른 유형도 다 그런 식인가요? <laughs>
백 퍼센트 그런 식. <laughs>
정말? 그럼 처음부터 가보죠. 일 번 유형. 자, 일 번 유형 무엇을 갖고 있는데 모르고 있죠?
일 번 유형은 선함, 네, 그리고 신성함을 가치로 가지고 있습니다.
어, 신의 씨앗으로 선함과 신성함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몰라서 밖에서 그걸 찾으라고 다니는 게 아.
네. 네. 네, 그래서 세상에서 선함을 만들려고 하고 신성한 것들을 찾아다니죠.
음.
그래서 가치관이 굉장히 높고 그 기준도 굉장히 높은 경우가 많죠.
음.
네, 그래서 내가 이런 것이 없으니 바깥 세상에서 만들어내야 해 라고 생각하시는 거죠.
음. 음. 이 번 유형은요?
이번 유형은 사랑과 풍요로움이라는 은사를 선물 받았습니다. 네, 그러니까 내가 사랑이요, 나 자체가 풍요로움이다 라는 것을 선사받은 줄을 모른 채 밖에서 사랑을 만들어내고 인간에게서 그 풍요로움을 돌려받으려고 하는 행동 패턴을 보이죠.
네. 음.
정말 들을수록 가관입니다. 삼 번. <laughs> 삼 번 유형은 어떤가요?
삼 번 유형의 본질은, 삼 번 유형이 신으로 받은 선물은 가치와 소명 그리고 영광입니다.
어,
네, 그것은 어떤 뜻이냐 하면 내가 있는 그대로의 가치로운 존재이며 내 존재가 이 땅에서 하는 일이 일 자체로 하나님께 내지는 나를 만들어준 창조주께 영광이 되는 일이다 라고, 어, 신이 이렇게 심어줬는데 씨앗을 그것을 잊어버린 채 가치로운 일을 통해서만 나는 영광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미친 듯이 열심히 하고 <laughs> 일을 통해서 모든 것을 찾으려고 하는, 네, 성격을 만들어내지요.
네. 음, 음. 네, 그렇군요. 정말 이제는 좀 슬퍼지려고 그래요. 사 번 유형 아까 들었고 오 번 유형은 어떤가요?
네. 네. 오 번 유형은 빛으로 밝혀서 명확하게 진리를 찾는 것이, 네, 진리에 대한 어떤 감을 신에서, 신에서, 신에게서 선물로 부여받았습니다.
아, 네.
네.
그래서 그걸 못 찾아서 어떻게 하죠?
그 본질을 잃어버림으로써 나는 알아야만 해.
네.
네, 이때까지 원래 내가 진리에 대한 감이 있었기 때문에 진리를 찾아야만 해.
음,
나는 그것을 알아야만 살 수 있을 것 같아야, 알아야만 한다는 성격을 만들어냅니다.
음. 칠 번 유형은 어떤 선물을 받았죠?
칠 번 유형은 있는 자체로의 즐거움, 존재의 자유로움을 선물로 받았습니다.
음, 음.
그런데 그것과의 연결을 잃어버리고 나는 자유로워야만 해, 나는 즐거워야만 해 하면서 새로운 경험, 새로운 것들, 새로운 사람을 찾아 평생 헤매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힘들 것 같아요. 자, 팔 번 유형은 어떻죠?
네. 팔 번 유형은 있는 그대로의 힘, 역동성, 그리고 즉각성. 네. 이 모든 그 살아있음, 펄떡임을 선물로 받았습니다.
음, 역동성, 즉각성이요.
네.
그렇군요.
근데 팔 번 유형은 <laughs> 이런 본질을 잃어버리고, 어, 내가 힘을 가져야만 이런 역동성과 즉각성과 통제를 할 수 있어 하면서 자기 안에 힘이 있는 줄 모른 채 힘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래야지만 세상을 통제할 수 있고 내가 살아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성격을 만들어냅니다.
네. 음, 음, 힘에, 힘을 자꾸 가지려고 하는 게 팔 번 유형의 성격이란 말씀이시죠?
네, 네, 힘이 원래 있는 줄 모른 채요.
음, 음. 구 번 유형은 어떠해요?
구 번 유형은 그 조화, 그리고 존재 그 자체, 그리고 일체감, 이런 굉장히 원, 원 같은 하나됨을 신의 선물로 받았습니다.
음, 그래서 그걸 잃어버려서?
이거를 잃어버리면, 어, 뭔가 항상 존재와의 연결을 잃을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연결을 잃는 것에 대한 굉장한 두려움이 있고요.
어,
갈등을 일으킬까 봐 너무너무 두려워서 항상 어떻게든 연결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, 일체감을 잃어버리고 늘 일체감을 찾아 헤매는 성격을 만들어내지요.
음, 그렇군요. 이쯤 들으면 선물이 아니라 저주 같은데요. <laughs> 이게 왜 선물일까요? <laughs> 왜 잊어버렸죠, 선물을?
다시 찾는 것이 삶의 여정이 되라고 잃어버리게 만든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이거 좀 이게 선물 맞냐고 말하는 거예요. <laughs> 줬다 뺐으면 안 주니만은 못한 건데.
<laughs> 그건 만든 사람한테 가서 따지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다음번에 신한테 만날 기회가 있으면 제가 꼭 따져서 여러분한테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